어우, 이야.
지혜나, 지훈 거기 서 있어, 할머니 옆에.
준비됐어요? 저리 가세요. 저리로 가세요. 어, 가네, 저거? <laughs> 주민은 못 가. <laughs> 우리는 못 가. 가, 가. 가.
가세요.
아니, 일로 와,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알았어.
아빠 여기 아빠 여기 뭐야?
어, 서, 이제. 어, 이거 뭐야? 누나, 저기 가, 서, 아버지 앞에. 아버지 앞에 서. 어, 흔들려. 누나, 아버지 봐, 아빠 봐봐.
할머니 앞으로 가.
<laughs> 저기 할머니 가.
아빠 누나.
저기 할머니 뛰어가.
아빠 무서워.
아, 일로 와.
아빠 너무 무서워.
일로 와, 손 잡아. 손 잡아.
아빠 너무
손 잡으라고. 일로 와. 일로 오라고. <laughs> 일로. 일로 와. 무서워, 태훈이가. 자, 이거 여기를 간 거야, 여기를.
아빠도 아버지도
자, 와, 일로.
아버지도.